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야! 아니 저 새끼가 나 뭐 하고 갔어? 이거 안 움직여. 이거 왜 이래요 이거? 메이플 월드. 지금 따라가려면 삼 일 안 자고 달려야 된다고요? 따라갈 수 있을까?
너 이미 못 따라가 팟하면서 해야 하는데 어키야 미미 다들 고래빔 개종만겜을 뭐하러 함.
이미 다 고렙이에요? 하고 싶은 직업 하라고? 주술사 하시라는데 아, 나 도사 하고 싶은데? 약간 좀 갑질하려고. 너는 전사가 딱이라고요? 왜? 아 전사 노잼일 것 같은데. 와, 대구 배돈, 익산 찐호 닉네임이 다 그렇다는 거였죠. 파주 람선 이렇게 했다고요? 인천 말고는 내가 먹음. 아 진짜요? 아하 그렇구나. 뭘로 하지? 아 약간 내 닉네임을 보면 좀 짜증날 만한, 찐호 형이나 배돈 형이 나의 닉네임을 봤을 때 좀 짜증날 만한 그런 거 없나? 찐호 형의 약점, 배돈 형의 약점. 광주 지혜 이걸로 할까? 아 근데 찐호 형이 싫어하려나? 여러분 고구려인가요? 부여인가요? 이거? 고구려? 아하 고구려 오케이. 고구려 오케이. 와,
말구야 하나 말해줄게. 배도nem은 너 주술하라고 했고 찌노임은 이어로드 이역사를 이어서 이전사를 하자고 했는데 너 따라가려면 도적이 맞는데. 참고로 묘묘 전사 람썬도사.
람선이 계속해요? 람선이 아까 보니까 뭐 안 한다던데 이제? 그래가지고 뭐 람선이 안 하면 내가 도사를 계속 하려고 했는데 람선이 접었다고요? 그래요? 주술사를 하라고 하셨는데 아 나 도사 해가지고 배돈 형이랑 찐호 형이랑 파티 사냥 가다가 죽여버리면 진짜 개꿀잼일 것 같은데 얼마나 재밌겠어요? 안 그래요? 끌리는 거라고요? 아니 난 진짜 진심 계획이 그거였어. 죽이려고. 힐 주는 척 하다가 어 형님 아 아 아 아, 죄송해요 어. 그럼 배돈 형이랑 찐호 형이 야 이 씨볼 새끼야. 찐호 형은 이럴 거고 배돈 형은 굵은 목소리 야 이 씨볼 새끼야 이럴 거고. 그럼 난 이제 그냥 어리버리 깐쳐. 아 아 아 아 아, 죄송합니다 형님 이러면 이제 얼버무리면 뭘 안 하시거든요.
어차피 너는 선택권 없지 않냐. 배돈 형님한테 전화해서 뭐 할까요 형님의.
아니 근데 배돈님이 그렇게 막 강압적으로 막 이렇게 직업을 정하지 않으세요? 바람의 나라를 찾아줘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곳은 여러분들이 바람의 나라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곳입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돌바닥에서 서 있는 사람을 마우스로 클릭해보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가르침에 앞서 여러분께 당부드릴 말씀은 큐티? 큐에이티 키는 누르지 마시고 항상 넥스트 키를 누르시리 누르시라는 것과 아 요거 누르지 말고 그럼 여러분께 말하는 법, 가진 물건 보기 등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말하는 방법은 엔터키 왼쪽 키를 누르시는 말씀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말씀해보세요. 님들 진짜 근데 이거 바람의나라 클래식 진짜 이랬어요? 튜토리얼이? 아주 잘하셨습니다. 말하는 방법은 이제 터득하셨습니다. 이게 이게 진짜 옛날 옛날 다 똑같아? 튜토리얼이 진짜 지리긴 하네. 좋네. 선물로 도톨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도톨이라고 해요? 도토리가 아니라? 낭만 있네. 도톨도 있고 도토리도 있고. 아, 어 그러네. 여기 도톨이라고 나오네. 도톨? 아 도톨은 튜토리얼이에요? 바람의 나라에는 여러 단축키가 있는데 자신이 가진 물건의 목록을 보여주는 단축키는 I입니다. 인벤토리에 앞글자를 따오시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와 대박이다. 와 옛날 게임인데 와 이거 튜토리얼 대박이네. 벌써부터 대박 타령이라고? 아유 그럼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에게 사냥하는 법을 알려드릴 사냥 도우미입니다. 꾸벅. <gasps> 와 U, 알파벳 U를 누르고 사용할 물건 C.
와, 오른쪽에 건물 보이시죠? 이 건물은 여러분들이 자주 찾아가시게 될 주막입니다. 문을 여는 단축키는 O입니다. 오픈의 앞글자를 따온 곳이죠. 와, 낭만 뒤진다. 초보 상점, 초보 푸죽관. 아, 도톨 판다. 그런 물건은 안 삽니다. 도토리 판다. 그런 물건은 안 삽니다. 뭐야? 사는 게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와, 저 진짜 완전 초보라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안녕하세요. 저는 주막에서 장사하는 왈숙이라 합니다. 주막에서 물건이나 돈을 맡기고 찾을 수 있고 동동주 등 사실 수 있어요. 아마 바람의 나라에서 가장 자주 오게 되는 상점이 될걸요. 주막을 나가시면 오른쪽 위는 대장간, 오른쪽 아래는 갑옷점과 포목상, 아, 주막 아래쪽은 푸죽간이랍니다. 네, 다음 방을 이동해주세요. 오, 뭐야. 똘똘이 도우미의 방. 안녕하세요. 저는 똘똘이입니다. 기본적인 것들은 앞서 도우미들에게 모두 배우셨죠? 그만. 뭐야 이거. 낭낭의 방. 안녕하세요. 저 초보자 방에 마지막까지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는 이 좁은 초보자 방을 떠나 드넓은 바람의 나라 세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노란 비서 열 개를 드리겠습니다. 노란 비서라는 아이템은 사용하시면 언제든지 주막으로 이동하시게 됩니다. 아, 이것들은 일회용이므로 반드시 필요할 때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시오. 아, 바로 왕초보 사냥 도는구나. 아, 이 도사 초반에 사냥 진짜 개빡세겠네. 아. 도사가 사냥하려면 무조건 딜러랑 같이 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전사가 아니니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바람의나라 클래식 지금 이거 그래도 옛날보다 그래픽이 훨씬 더 좋은 거죠. 도트가 이 정도로 좋지 않았죠. 아, 모니터가 좋았다고요? 아, 전붕이 키우다 포기했다고요? 아, 전사는 근데 진짜 개노잼이야. 배돈이 그랬잖아요. 육십삼 레벨 때까지 <laughs> 공격 스킬 안 배운다고. 개노잼이었어. 아니, 레벨업 개느려! 아니, 아직도 레벨업이 안 했네? 아니, 삼 퍼센트밖에 안 오르네? 저번에 배돈이랑 할 때가 진짜 잘 올랐던 거구나. 너가 하면 다섯 배였잖아. 와, 미쳤다 진짜. 와, 체감 확 되네? 갸스끼네요. 와, 나는 바람의나라 이 공격 소리랑 이 그래픽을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드는 줄 알아요? 제, 저는? 저는 약간 그런 생각 들어요. 옛날에 초등학생 때 학원 다녔을 때 생각나요. 막 아니면은 막 버즈 노래 생각나고, 아니면 럼블피쉬 노래 들으면서. 난 바람의 나라 하면은 그 노래가 항상 떠올라. 럼블피쉬 그 아이고 나오게 으라차차, 그래 으라차차 으라차차 노래가 계속 생- 난 진짜 그거 맨날 생각나. 바람의나라 보면은.
바람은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이고 버즈는 이천육 년인데 왜 둘이 겹치냐?
아니 이거 아니 왜냐면 그때 바람의 나라 했었으니까.
아, 씨발 이거 뭐야? 말구님 도사하는 이유가 배돈님 힐 안 줘서 죽여버리는 게 목표라면서요.
예. 너 죽였다가 진짜 허리 접힌다. 죽이면 경험치 떨구는데. 아 진짜? 아. 어어 또 사냥 사냥하는 사람 있다. 그룹 하지 말라고? 그룹 하면은 레벨업이 더 느려요? 느리다고 그거 패치했다고. 아 그래요? 전사 왜 안 하냐고요? 아니 저한테 전사 시키실 분들은 본인들이 전사하십시오. 전 전사 안 합니다. 제가 진짜 저는 바람의 나라 할 때 항상 도적만 했었거든요. 근데 배돈 형님이 도적했지. 그러면 이제 남은 건 전사밖에 없어. 근데 전사는 찐호 형이 했죠. 근데 주술사는 어차피 뻔해. 그냥 차라리 주술사 할 바에 도사에서 차라리 좀, 좀 인기 많은 직업을 할, 할까. 파티 사냥이 인기 많은 직업.
스트리머 전사는 도사 세 명 끼고 황제 사냥한다고요? 도사해라. 출사하지 말라고. 람선 접었다고. 그러니까 람선이 접었잖아요. 람선 지금 바람 방송 중인데? 람선이 바람하고 있다고요? 아 뭐야? 아 하고 있네! 아 이거 람선이 아 할 거면은 좀 빨리 접으라 그래. 빨리 접을 거면. 도사 나 이제 전직해야 되니까. 본섭이라고요? 에? 클바가 아니라? 뭔 소리야? 남들 클래식 할 때 본서브 하기? 아 그럼 됐어. 야 대박이네. 레벨 오 차기 전에 도토리가 아 다 찼네? 도토리 다 팔까요? 아니다, 한 백 개만 팔자. 와 이거 뭐야, 유화바야? 님 얼굴 네요. 욕 안 써지네. 아니 다 팔라는 사람 있고 오십 개만 팔라는 사람 있고. 일단 가. 다 팔아요? 아 옛날에 그것도 생각난다. 바람의 나라면은 항상 그 선비족 잡고 그 다음에 그 흉가도 가고 그 달걀 귀신 잡고 막 그랬었어요. 흉가 막. 그때 여자애한테 고백했는데 그때 다 기억이 정확히 나. 여자애한테 고백했거든? 근데 갑자기 걔가 고백을 왜 이런 식으로 하니? 복도로 나와서 사람들 다 있는데 앞에서 나랑 사귀어줘라고 말을 해야 사귀어주겠대. 그거 생각난다. 그래 복도로 나와가지고 애들 다 있는데 나랑 사귀어주지 않을래? 이렇게 말했더니 걔가 받아줬어요. 그리고 사귀자마자 그날 딱 이제 바람의 나라 했는데 집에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바람의 나라가 잊혀지질 않네. 또 소설 쓰네. 뭔 소설이에요. 저 이거 옛날 몇 년 전에도 방송에서 말했어요.
갸스끼네요.
오케이, 곧 있으면 레벨업. 삼 퍼센트 그냥 꾸준히 오르네. 삼 퍼센트. 도토리 금방 모은다 근데. 오케이, 레벨 오 이상은 직업을 가져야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도사의 길로 가야 하는데. 야 어디가 뭐야 이거. 아 뭐야 왜, 야 여기 술사의 길이잖아. 아 왜 이래. 아니 왜 주술사라는 건데요? 왜? 도사하면 너 바로 접을까봐 그래. 아 진짜 안 접을게요. 진짜 십이 레벨까지 안 접으면 되잖아. 제가 알기로는 주술사는 보통 솔풀이고 도적, 도사, 그리고 전사, 도사 이렇게 하지 않아요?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래서 난 주술사 하기에는 너무 좀 그래서 솔풀이 너무 심심하잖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주술도 데리고 와요? 그러면은 보통 그러면 전사, 도사, 주술사 이렇게 삼 인 파티도 해요? 삼 인 파티가 정배라고요?
얘들아 그냥 도사시켜보자. 대신 징징대면 욕해도 되지?
아니 여러분 그러면 이거 마지막 하나만 여쭤볼게요. 주술사가 파티 사냥을 환영을 해줘요 안 해줘요? 지금은 해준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피통 좀 높아지면 유기당함. 그러면 결국에는 도사네. 그럼 오케이 됐어. 난 끝났어. 그러면 여기서 끝났어. 도사야.
어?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야! 아니 저 새끼가 나 뭐 하고 갔어. 이거 안 움직여. 이거 왜 이래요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러 이거, 아, 이거, 이거 일부러 이런 거예요 지금? 아 노비 쓰면 돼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고인물들이 자꾸 이렇게 초보 괴롭혀? 아까부터? 막 소환하고? 이게 바람이라고요? 와 무섭다. 어?
어, 뭐야, 디코, 디코 왔다. 네, 블로그 보려고. 근데 예, 형.
말고야. 지금 뭐 할 건데?
예, 저 지금 도사했는데.
좋다 좋다. 근데 우리 그 찌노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람선이도 그렇고 우리 다 룰이 있다. 무조건 지도는 찍어야 된다.
지존이요?
구십.
람선이 근데 떠났잖아요.
아니야, 람선이도 할 거야. 우리의 약속이야. 니 하고 싶은 거 해. 아무거나 해도 돼.
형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요. 주술사가 쿠쿠반에는 파티 안 껴주죠?
아니, 막혀준다. 마비 지금 필수다.
근데 무슨 뭐, 뭐 일 차 승급하고 뭐 이, 이 차 승급 이후로는 막 주술사 파티 안 껴준다는데요?
우리는 일단 지존만 찍으면 되는데 일 차 승급 뭐에 걱정한다 말고.
맞네요.
빨리 키워. 도사.
예.
오케이.
예, 형님, 제가 빨리 레벨업해서 힐 드릴게요, 형님.
어, 그래.
갸스끼네요. 너 혼마술 못하면 욕 뒤지게 먹어. 혼마술사기야, 이제부터. 혼마술이 뭐예요? 반각 디버프? 그거 굳이 써 꼭 해야 돼? 그냥 힐만 주면 되잖아. 너 음행서 왜 씀? 그렇게 차이가 심한가? 나 내 기억으로 혼마술 다 뭔, 뭔지 알 것 같아. 그, 나 굳이 그거, 나 디버프 안 썼었는데? 어렸을 때 했을 때? 아니, 그래서 씨발 나 맨날 파티하다가 다 탈퇴하고 나간다? 딜러들이? 아까 그 무슨 뭐 철단두대인가? 어떤 분이 주냐고 하시길래 또 하나 받아가야겠다. 네, 남캐예요. 오오오, 템이다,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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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오, 오! 우와! 근데 뭔지 알고 놀라시는 거예요? 아유, 난 현철중검 이거 약간 등대비채검 닮아서 좋아 보이네. 지금 시점에서 다 귀한 템이긴 해. 여러분, 비철단도가 힘 몇 대 낍니까? 쟤는 되는데 너무 무거워서 못 낀다는데. 아, 십이요? 아이고, 쥐굴 사냥 같이 하신 분 계시나요? 혹시 레벨 칠 분 안 계시나요? 레벨 칠 렙 분? 낙표죠 올해 오임? 인천말구님이랑 저랑 파티하면 같이 경험치 잘 오를라나? 다람쥐 잡으라고. 다람쥐가 더 빠른가? 아, 근데 그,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너무 안 잡혀. 와, 가자. 하, 이런 말 하면 나 아까 좁힌다 그랬나? 저 왜 안 말렸어요? 신칠 쥐요. 족십시오. 갸, 갸, 갸스끼네요. 아니, 네, 십일 회만 찍으면 돼. 십일 회만 찍으면 폭업이야.
지금 힘 칠이셔서 돼지 이힘 받고 비철단도 끼고 쥐굴 까면 랩업 좀 더 빠르지.
님, 돼지, 돼지 힘 있나요? 어? 뭐야, 짜빨, 이, 이 사람이 돼지 힘 넣어줬어요.
말구야 존나 재밌다. 너 곧있음 바람한지 한 시간 딱 되는데 아직도 도사 레벨 구렙이네. 십이 렙 언제. 그리고 배돈찌노는 팔십에서 구십인데 너는 도대체 언제 거기까지가. 오늘 목표는 몇 렙?
내가 진짜 사 일 동안 비운 동안 진짜 다들 개빡사 하셨네요, 진짜.
이분은 두 가지 이상 코딩이 안 되나요? 돼지 받고 무기 끼고 쥐굴 까라니까 무기 끼고 다람쥐 잡고 있네.
아니, 가고 있잖아요. 아, 참 급하시네. 오, 이거 한 방이다. 우와, 비철단도 세다. 우와, 사냥고. 아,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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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와, 이 사람 나 죽이려고 하는 거 봐.
와, 뭐야, 얘도 보스인가? 아, 이거 진짜 낭만 있다. 아, 우리 이제 레벨 십이 되면은 다 같이 이제 좀 사냥 속도도 좀 빨라지겠네? 십이 되면 인생 핀 거라고요? 아, 근데 나는 우리 파티원 중에 천 말고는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 그러니까 전사 쳐내고 주술사가 나랑 둘이 다니는 게, 아니 전사는 힐 주는 게 너무 아깝다고 해야 되나. 사람이 싫다 진짜. <laughs> 웃자고 소리. 오, 뱀굴 뱀굴. 오, 여기 안 되겠는데? 쥐 잡아도 경험치 똑같다고요? 아, 그래요? 그럼 쥐로 가야. 우와, 그때 십이야! 오, 뭐야? 백열주 뭐야? 오케이, 좋았어. 아니 뭐야, 도사 족밥이네. 아니 뭐야, 도사 그렇게 어렵다고 하시더니 뭐야. 오케이, 뱀 굴고. 아니 내가 뭔가 쩔어주는 것 같다 이 사람들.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진짜 도적둘의 전사. 아니 뭐야? 님들 다들 레벨 몇임? 십일, 십일, 아니 십칠. 아, 이분들 여러분 십이 대 이분들 공격 스킬 배우죠? 안 배워요? 아, 그때도 평타예요? 아, 아, 아니 님들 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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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지금부터 배, 뭐야, 그 뱀고기 먹는 분들 추방입니다. 저한테 다 몰빵하세요. 이거다. 아니 사냥하는 신용이라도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왜 가만히 있어 다들. 탱킹하고 있으세요. 내 이러려고 내가 어? 도사를 한 게 아닌데 이거.
갑질하는 방송인은 봤어도 갑질당하는 방송인은 처음 보네요.
아니 갑질하려고 도사했는데.
대단하십니다.
아니 진짜 갑질하려고 도사한 건데 이거 미치겠네. 자, 다 각자 흩어져서 찜만 치세요. 어? 아, 매마 이제 오지마. 혼자 해라. 갸스끼네요. 참고로 저도 경험치 똑같이 나 지금. 아, 그럼 우리 쥐로 빠꾸 하자. 와, 진짜 사냥의 속도가 다르네. 나 레벨 벌써 십사네? 공격 증강 배우라고요? 와, 나 드디어 공격 증강 배우는 거야? 와, 됐다. 갑자기 궁금한 건데 공력 증강이 실패할 때도 있잖아요. 정신의 집중을 실패했습니다. 이게 어떤 스탯을 올려줘야 좀 잘 집중이 잘 되나요? 그냥 그저 확률인가? 스탯에 영향 안 받는? 지력에 영향받는 걸로 아는데? 아, 지력에 영향을 받아. 그러면은 고스펙 될수록 공력 증강이 삑사리가 안 나겠네? 지력 아니면 지혜라고요? 지혜. 아, 지혜라는 스탯이 있었나? 바람의 나라에서? 아, 있어요? 지혜 상승이라는 버프가 있긴 한데 저 당시에 그냥 지력으로 통일. 아, 와, 아, 이제 슬슬 졸린데요? 방종해야겠는데? 방종하고 빨 차라리 일찍 자고 내일 오는 게 낫게.